함평군이 다음 달 예정됐던 광주 군공항 유치 여론조사를 8월로 연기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는 기자회견을 통해 사실상 광주 군공항 이전에 찬성 입장을 밝히면서 공항 이전 문제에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 함평군이 마련한 첫 공식 기자회견. 이상익 함평군수는 함평군이 향후 5년 이내 출생자 수가 0명이 될 수도 있는 소멸 위기 상태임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9차례의 주민 설명회 등을 통해 의견을 수렴한 결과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을 통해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함평 발전의 대전환점을 이룰 수 있는 전기가 마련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군민에게 발표한 담화문은 찬반 양측의 갈등이 갈수록 격화되는 것을 우려하는 내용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군공항이 들어설 경우 함평군이 얻게 될 기회와 이득을 알리는 내용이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기자회견장에 참석한 군공항 이전 반대 측 주민들은 군수가 군공항 유치 찬성 입장을 공식화했다며 거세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나이 드신 분들 당신 돌아가시기 전까지 군공항 안 만들어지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 자꾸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로 이렇게.
공군기지만 받아주면 이것저것 다 해볼게 라고는 하고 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확정된 것은 하나 없이 저희가 이걸 유치하게 되면은 받게 될 소음 풍력은 너무 명백한 것이고.
네. 예. 예.
함평군은 당초 다음 달 예정이었던 여론조사는 8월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주민협의하에 여론조사 문구를 만들어 공정하게 조사한 뒤 결과에 따라 유치 의향서를 제출하겠다는 겁니다. 농번기인데다 주민 갈등을 막기 위해서라지만 사실상 반대 여론이 많을 경우 유치를 추진하는 함평군과 군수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것을 우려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상익 함평군수는 함평군과 광주시와의 통합은 실현되기 어려운 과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